뽀그리박여사 일기 친구 장가가는 날. 49세 우리 반 친구 장가가는 날. 2017년 4월 24일. 일주일 전 일요일 아침 한 통의 전화가 아침을 깨웠다. 울 유혜리 쌤이셨다. 뽀글아, 효철이 결혼식 준비는 잘 돼가니? 선물이라도 하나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닐까? 선생님, 저희는 작년에 밥솥 하나 사다 주고 집들이까지 다 마쳤습니다. 그래, 잘했네. 얼마 전에 효철이 만났는데 저보고 결혼식에서 춤추라는 거 있죠? 그래, 춤도 춰야지. 네? 후덜덜. 내가 기타로 축가를 연주해주고 싶은데 너희들이 다 같이 노래를 불러주면 좋겠다. 네, 안 그래도 다 같이 노래 부르자는 얘기도 나왔는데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 준비하신 노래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애들 미리 연습시키겠습니다. 아우, 내가 또 일을 크게 벌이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 내가 소심한 A형이거든. 그렇게 시작된 축가. 두 곡의 노래 중 가사는 너무 아름다우나 처음 접해보는 박학기의 비타민 덕분에 우리 반 모두 멘붕이었는데 유튜브 동영상을 밴드에 띄우고 가사도 올리고 일주일 동안 열심히 들으라고, 듣다 보면 부르게 된다고, 어렵지 않다고 명령, 지시를 내리고는 밥하다 부르고 설거지하다 부르고 출근하면서 부르고 자면서 부르고 부르고 또 부르고 뚜루뚜루뚜뚜뚜뚜 뚜루뚜루뚜뚜뚜뚜. 아이들이 엄마 이제 그만 부르면 안 돼? 우리 가족 귀에 딱지가 앉을 때까지 노래를 불렀다. 결혼식 당일 예식장인 선생님께서 일찍 오셔서 준비 중이셨다. 주례까지 부탁받으셔서 한복에 기타에 악보에 준비물이 한짐인 우리 선생님을 뵈니 죄송한 마음, 감사한 마음, 만감이 교차한다. 착실하게도 1시간 일찍 모인 우리 6학년 4반은 선생님 기타 반주에 노래 맞추고 율동을 짰고 선생님께서 갑자기 시키신 춤사위에 우리 친구 수미는 열심히 독무대를 준비했다. 사실 난 우리 반 안 믿었다. 이문세 노래는 우리 반 공식 지정 가수 명희한테 맡겨야겠다 생각했고 비타민은 안 되면 나 혼자라도 부르겠다는 각오로 연습했다. 그런데 실전에 들어가 합창을 해보니 우리 반 친구들 모두 다 잘 부른다. 다들 차 타고 운전하면서 듣고 밥하다 듣고 일하다 듣고 열심히 들으며 연습한 것이다. 정말 멋진 친구들이다. 뭐든 깃발을 꽂기만 하면 잘 따라와주는 우리 반이 너무 고맙고 이 모든 것을 기획해 주신 우리 유혜리 선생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린다.
상은아, 효철아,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하고 꽃길만 걷길 빌게. 자, 다 같이 핵심 동영상 감상하시죠. 참고로 우리 신랑이 찍어줬습니다. 마누라 안 찍고 다른 여자 중심으로 잘 찍었습니다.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합니다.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합니다.
49세 우리 반 친구 장가가는 날 끝.